거울 보면서 얘기해 볼까요? 저도 목주름이 생겼어요. 이제 이런 게 한번 보이면 신경 쓰이더라고요. 네.
목주름은 왜 생긴 거예요?
목주름은 선천적으로 타고나는 주름들이 있는데 우리가 하루에도 몇천 번씩 이렇게 어, 요즘 또 네, 몇천 번씩 <laughs> 이렇게 접으니까 여기 자꾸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. 네, 두 종류 있어요. 가로주름, 쪼글쪼글해지는 세로주름. 세로주름은 노화의 과정에서 피부가 얇아지면서 쪼글쪼글하게 돼요. 그래서 세로주름은 보톡스 맞아야 돼요. 그리고 너무 쪼글쪼글해지면은 콜라겐 주사, 그리고 콜라겐 만들어주는 얇은 실이 있어요. 실 넣어주면은 많이 좋아져요. 얇은 실, 머리카락처럼 되게 얇은 모노실이 있어요. 가로주름은 차오르게 해줘요. 일반적인 거는 필러죠. 근데 필러만 해서는 이게 오래 못 가요. 그 서브시전과 함께 필러를 넣어주면은 훨씬 더 효과는 오래 가요. 그런 원리를 이용한 게 바로 쥬브젠이에요. 쥬브젠은 서브시전도 하면서 유착된 그 주름을 뜯어주면서 그 빈 공간에 히알루론산을 넣는 거거든요. 그래서 내 살이 차오르게 되는 거거든요.
안 아파요?
이게 생각보다 덜 아파요.
통증이.
오히려 얼굴이 더 아프지 목주름은 생각보다 별로 안 아프고 위험할 것도 하나도 없어요. 부작용 날 것도 별로 없어요. 다만 멍이 좀 잘 들 수 있다. 보라색으로 멍이 들면 좀 오래 간다. 그걸 알고 계셔야죠.